존 헨리 조엣이라는 장로교 목사이자 작가이신 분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백신이며 항암제이고 항독제이고 항균제이다. 알아들으셨죠? 예. 감사의 과학적 비밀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감사가 심장 환자의 재발률을 낮춘다. 심장병에 걸렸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이 질병이 왜 걸렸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그런 조사를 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막 다른 사람을 탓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질병이 일어난 이후에 내가 얼마나 더 나에게 주어진 삶이 귀한 것인가를 깨닫게 되어서 감사했다. 이런 표현들을 한 두 가지 부류가 있었습니다. 원망했던 사람들보다 감사를 표했던 사람들의 심장병 재발률이 현격하게 낮았습니다. 또 이런 연구가 있습니다. 카네기 멜론 대학교의 건강심리학자 셸던 코엔이라는 분이 긍정적인 감정, 이런 긍정적인 감정이 통증에 미치는 영향, 이것을 연구를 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많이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통증을 적게 느끼고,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이 계속 있으면 통증이 점점점 감소되는, 그 통증을 극복한다는 그런 연구를 하였습니다. 긍정적인 감정이 우리 뇌에서 몰핀과 같은 어떤 유사한 물질들을 분비하기 때문에 진통제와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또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캘리포니아 데이비스 대학의 로버트 에먼스 교수는, 이분은 감사의 과학이란 책을 썼고 또 어떤 감사 일기를 썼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연구하신 분이세요. 그런데 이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생리학적으로 감사는 스트레스 완화제로서 분노, 화, 후회 이런 불편한 감정들을 덜 느끼도록 한다라고 연구 결과를 발표하셨습니다. 두 부류를 가지고 연구를 했습니다. 한 사람들은 이제 12살에서 80세까지의 그 표본을 만들어 놓고 그분들에게 한 사람은 감사일기를 쓰라고 한 거예요. 그쪽 그룹은. 그리고 이쪽 그룹은 아무 일기나 쓰라고 얘기했습니다. 한 달 후에 감사일기를 썼던 그 팀들이 다른 그 아무거나 일기를 썼던 사람들보다 행복 지수가 훨씬 높게 나타났고, 또 수면이라든지 일이라든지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에 있어서 더 좋은 성과를 거뒀다는 것입니다. 단지 감사만 했을 뿐인데 뇌의 화학적인 구조가 바뀌었고 뇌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 바뀌어서 그 속에서 나오는 신경 전달 물질들이 우리 뇌의 긍정적인, 우리 뇌의 사랑과 공감 같은 어떤 능력들을 계속해서 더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반대의 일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감사하기보다 원망하고 불평하면 우리 뇌에 앞에가 전두엽이잖아요. 그 전두엽에 그쪽에 사랑과 감정을 조절하는 그쪽에 이상이 생기는 거예요. 거기에 호르몬이나 신경 전달 물질에 이상이 생겨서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몸에 어떤 우울증이라든지 또는 정신분열증이라든지 또 신경세포가 손상되면 파킨슨 이런 병까지도 생긴다는 것입니다. 감사하기만 해도 우리 안에서 좋은 호르몬이 나와요. 감사하기만 해도 우리의 뇌의 화학적인 구조가 바뀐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감사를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불평을 하시겠습니까? 네. 또 다른 연구가 있습니다. 탈벤 샤하르라는 하버드 대학교 교수님이 우리 몸에 기쁘고 즐거울 때 어떤 호르몬이 나오냐면 엔돌핀이 나옵니다. 그것은 많이 들어보셨죠? 이 엔돌핀은 암을 치료하고 통증을 해소하는 어떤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엔돌핀보다 4,000배나 뛰어난 호르몬이 있다는 것을 발견한 겁니다. 이것이 바로 다이돌핀이래요. 엔돌핀보다 4,000배 효과가 있는 것이 다이돌핀인데 이 다이돌핀은 언제 분출되느냐, 언제 나오느냐? 감사할 때. 감사할 때 엔돌핀의 4,000배 효과가 있는 호르몬이 나오는 거예요. 또 어떤 경우에 나오냐면 아름다운, 우리가 정말 이 장관을 보았을 때, 아름다운 그 풍경을 보았을 때 느끼는 그때 우리에게 다이돌핀이 나오는 거예요. 또 정말 내가 몰랐던 새로운 진리를 깨달았을 때, 그때 우리에게 다이돌핀이 나옵니다. 또 엄청난 사랑을 느꼈을 때, 엄청난 사랑을 깨달았을 때, 그리고 정말 강력한 스킨십을 했을 때, 그럴 때 우리에게 엔돌핀의 4,000배 효과의 다이돌핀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들을 때 여러분 생각나는 교회가 있으십니까? 여기 사랑하는 교회는 정말 매주 진리의 말씀, 우리가 매일 매주 깨닫는, 와, 이런 진리가, 그 진리를 깨달을 때 여러분에게 다이돌핀이 나온 거예요. 또 산행일기를 보셨나요? 담임 목사님이 올려주신 산삼을 바라볼 때, 그 놀라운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을 우리에게 보여줄 때, 와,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이 있구나. 물론 실제로 가서 보았을 때도 느끼지만 그런 것을 볼 때 우리에게 감동이 일어나면서 다이돌핀이 나오는 거예요. 또 예수님과 엄청난 사랑을 여기에서 느끼시죠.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주님이 나를 만져주시는 그 깊은 사랑 속에 그때 우리에게 정말로 이 모든 암을 극복하고 모든 통증을 극복할 수 있는 다이돌핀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다니기만 해도 우리는 암을 이길 수 있습니다. 저희 사랑하는 교회 왜 이토록 강력한 치유가 있습니까? 왜 이곳에 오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아픈 시간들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습니까? 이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다이돌핀과 같이 지금 우리 몸속에서 그리고 실제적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일본의 사진작가 에모토 마사루라는 분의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이런 그 책을 혹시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물을 관찰한 거예요. 물에게 어떤 말들을 했을 때 그 물이 어떤 파장을 일으키는지를 이 사진작가가 찍었어요. 근데 안 좋은 말들, 미워한다, 뭐 이런 말들, 저주의 말들을 퍼부었을 때 그 물 입자가 완전히 갈라지고 분열되었지만, 사랑하고 고맙다는 말들을 했을 때 그 물 입자가 최고의 아름다운 꽃과 같은 그런 결정체를 보여준 그런 연구, 그런 결과의 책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몸은 70%가 물이에요. 여러분은 걸어다니는 생수. 여러분은 물을 70% 소유하고 계신 분이에요. 여러분에게 우리가 감사의 말을 하고 사랑의 말을 하면 여러분의 여러분 안에 있는 물이 반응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아름답게. 갈라지고 찢어지고 분열되는 것이 아니라 아름다운 결정체를 우리 몸에 만든다는 것입니다. 감사의 말은 우리 인체에 이토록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이 과학적으로 이렇게 증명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어떤 말들을 해왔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감사의 말을 많이 했었다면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의 말을 하지 못했다고 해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왜요? 이제 감사의 말을 할 것이기 때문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